안녕하십니까. 진짜 별과 함께하는 점성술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초순입니다. 십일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 어, 십일월은 뭐 여러모로 이제 평균적이고 어, 꽤나 중요한 구조들도 있지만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아주 뭐 아주 대표적인 상징적이고 위력적인 엄청나게 힘센 그런 구조가 있냐 하면 또 그건 아니고요. 그래도 하순보다는 초순이 좀 더 이제 중요한 구조가 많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들어오는 구조는 음, 금성이 움직이면서 어, 뱀주인 자리 베타성인 사빅이랑 만납니다. 이게 십일월 이일입니다. 일일 저녁부터 이일 오후까지 작동을 하고요. 금성 사빅이 되게 좀 딱딱한 별이거든요. 어, 원래 뱀주인 자리의 대표적인 별들이 약간 자폐 경향 같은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특정한 패턴에 집착을 하고 루틴을 반복하는 거에 능하지만 임기응변은 잘 안 되는 <laughs> 어쨌든 그런 약간 특성이 있는데, 사빅도 원래는 그런 별인데 이상하게 금성을 만나면 되게 예술적인 부분으로 빛을 발하는, 아마도 그 약간 그런 패턴 반복하는 사람들 특유의 완벽주의라든가 완성도를 어, 중시하는 그런 성향이 금성하고 공통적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약간 오랫동안 자신이 해오던 작업물, 자기 작품이나 컨텐츠 꽁꽁 숨겨두고 나만 알고 있었던 것들을 어, 세상에 공개하기 좋은 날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금성은 목성과의 대립각을 앞두고 있어서 상당히 뭐랄까 잘 풀리고 있는 그런 때거든요. 따라서 이때는 예고 없이 준비 없이 약간 지른다고 그러죠. 갑작스럽게 터트려도 어, 생각지도 못한 아주 멀리 있던 귀인이 찾아와서 다 봐주기 때문에 이때는 그냥 마음 편하게 질러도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다음날 화성이 움직이면서 명왕성, 자, 화성은 거해궁 끝단에 있고 명왕성은 지금 마갈궁 끝단에 있어요. 그래서 트리, 트로피컬 사인 마지막 도수에서 화성하고 명왕성이 대립각을 맺습니다. 점성술에 존재하는 모든 행성조합 중에서 가장 폭력적이고 무서운 조합 중에 하나죠. 이게 화성하고 명왕성. 근데 얘네들이 또 대립각으로 부딪히고 있으니까 어, 얼마나 더 그러겠어요.
자, 십일월 삼일에 벌어진 일이고 시월 삼십일 오후부터 십일월 팔일 오전까지 유효합니다. 이게 약간 그 뭐랄까 개인에 관련된 일이라기보다는 명왕성 자체가 집단에 관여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휘말려드는 대형 참사나 테러 같은 그런 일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고가 난다고 그래도 승용차 두 개가 부딪히는 게 아니고 버스랑 트럭이 부딪히는 거죠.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같은 사고에 그 연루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동일 사고에 여러 사람들이 똑같이 피해를 보는, 그래서 그런 일이 잘 벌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출생천궁도에서 주요 감응점인 행성이 활동궁 이십구 도 대역에 위치한 사람들은 주의해야겠죠. 이때는 반드시 Time Lord나 personal significator가 화성이 아니더라도 이 도수에 걸리는 것만으로 약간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는 게 좋고, Time Lord나 personal significator까지 화성이다? 아, 이러면 진짜 몸을 사려야죠. 그리고 어 이게 지역적으로도 미국 중부, 그러니까 텍사스랑 캔자스 이어지는 그 딱 중간 그 경도 있잖아요. 거기 들어가는 모든 지역, 그리고 멕시코 남부라든가 네팔, 그리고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북부 전선, 그리고 이탈리아 남부 나폴리나 시칠리아 같은데, 사르데니아 포함해서, 그리고 아프리카에서는 말리나 가나 같은데, 뭐 여러 가지 말씀드렸지만 제가 말씀드린 거는 mundane 점성술에서 특정한 행성 구조, 특정한 천체 구조가 어, 전 지구 중에서 어떤 지역 어떤 국가에서 좀 더 유관한 사건으로 벌어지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방법론이 있습니다. astrocartography라고. 그래서 astrocartography로 봤을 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지역들이 화성 명왕성 대립각의 참사가, 사고가 벌어지기 쉬운 곳이니까 어, 만약 선택 가능하다면 이 화성 명왕성 대립각이 작동하는 구간에는 웬만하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지역에서는 벗어나 있는 게 좋아요. 어쩔 수 없이 있다면 진짜 웬만하면 외부 활동을 삼가하시고 위험한 그런 레포츠 뭐 이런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날에 금성하고 목성이, 예, 금성 목성이 대립각을 맺죠. 십일월 사일 벌어지는 구조고 십일월 일일부터 육일까지 유효합니다. 자, 이때는 금성 목성 경각이라는 게 아무래도 대부분의 경사나 길사에 예, 쓰일 수가 있는데, 어, 이번에는 목성이 detriment 상태에서 금성이 입마궁에 들어가서 detriment 상태인 목성을 자기 dispositor로 두고 대립각을 맺어요. 자, 이거 이런 경우는 되게 칠하우스와 detriment, 예. Detriment 중에서도 칠하우스에서 벌어지는 detriment 특유의 약간, 음, 약간 그런 게 있습니다, 여러분. 고전점성술에서는 뭐 대부분의, 그러니까 다섯 행성이 detriment 될 수 있는 그 위치가 두 군데잖아요. 왜냐하면 rulership이 두 군데니까. 근데 그 두 군데 중에서도 어, 칠하우스, 어, 그러니까 맞은편에서 벌어지는, 기준 맞은편에서 벌어지는 칠하우스 detriment가 훨씬 더 일이 잘 꼬이고 흉하다고 봅니다. 거꾸로 얘기해서 칠하우스가 아닌 detriment 하나는 뭐 그렇게까지, 그렇게까지 문제가 되진 않는다, 이렇게 보거든요. 자, 근데 지금 이 금성 목성 대립각은 dispositor와 이렇게 칠하우스 detriment로 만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무슨 어떻게 풀리냐면은 의사 결정권을 가진 결정권자 대빵이랑 만나서 뭔가 사인을 받고 일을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이 자리를 비웠어. 그래가지고 사인을 못 받아요. 그러니까 되게 좀 답답하죠. 그래서 일이 결국 진행되긴 합니다. 뭐 어떻게 해가지고 뭐 전자 사인을 하든 뭘 하든 이제 약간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 그 복잡한 절차를 어, 여러분이 알아보셔야 돼요. <laughs> 그래가지고 평소에 없던 급하고 돌발적인 해결책을 재빨리 마련해야 일이 풀릴 수가 있다. 에, 이런 난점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사를 진행하더라도 순조롭게 잘 안 된다는 거죠. 뭔가 내가 발로 뛰어다녀야 돼. 그러니까 평소 하던 대로 루틴대로 루틴대로 곱게 진행될 거라고 생각하고 안일하게 아무런 준비도 안 하고 있으면 이때 들어왔던 길사의 기회를 쏙 날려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내가 이득을 보고 길사를 경험을 하더라도 내가 뛸 생각을 해야 돼요. 곱게 앉아가지고 그 받아먹을 생각만 하고 있다가는 그 기회를 잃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날에는 수성이 움직이면서 자, 입마궁 초입에 있는 말썽꾸러기들, 어, 시월 그 하순에 금성이 만났던 드슈바랑 아크라브랑 만납니다. 십일월 사일 저녁부터 육일 새벽까지 유효하고요. 이때는 좀 잔머리를 계속 굴리다가 큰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단기적인 이득을 생각을 짧은 시야로, 짧은 시야에 갇혀서 단기적인 이득만 생각하다가 어, 장기적으로 깔리는 어떤 기회라든가 이득 같은 걸 내가 못 보는 거죠. 그걸 못 보고 지나쳤다가 나중에 통째로 잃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때는 약간 음, 짧은 얕은 욕심이 들더라도 그 욕심을 무시할 수 있는 자제력이 필요합니다.
자, 하루 후에 금성은 이동을 하면서 뱀주인 자리 알파성 음, 라스 아라게랑 만납니다. 오 일 오후부터 육 일 오전까지 유효합니다. 금성 라스아라게 조합은 되게 좋아요. 뱀주인 자리랑 뱀주인 자리 자체랑 금성이랑 약간 궁합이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그런 게 있어요. 그, 그 궁합에서도 그러니까 synastry라고 그러죠. 어, 뱀주인 자리 별들, 라스아라게나 사백이 되게 강한 사람들이 있고, 그게 A야. 그리고 B가 어, 주인공이 어, personal significator, 닷별, 뭐 Ascent Lord랑 Fortuna Lord를 겸한다든가 그런 약간 차트의 주인공 되는 행성이 금성이면 그거 자체만으로 사이가 좋을 확률이 높아요. 왜? 금성이랑 뱀주인 자리 자체가 원래 궁합이 좋아요. 어, 그건 정해져 있어. 어쨌든 그렇습니다. 왠지 어, 뱀주인자, 뱀주인 자리랑 금성 약간 안 맞을 것 같지만 사실은 다섯 행성 중에서 제일 궁합이 잘 맞아요. 그래서 라스아라게랑 금성도 그런데요. 이때는 라스아라게랑 금성 조합은 그 자체로 문학이나 철학, 사학, 미학 같은 거였죠. 전통적인 되게 십사 세기, 십오 세기 유럽 대학에서도 가르쳤을 법한 그런 되게 전통적인 인문학 그런 거 관련으로 어, 일종의 기프트가 있습니다. 성취를 이룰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때 이 분야에서, 이 구간에 이 분야에서 되게 크게 이슈화된 인물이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천재일 확률이 높습니다. 타고난 재능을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아. 그리고 또 금성 라스아라게 조합은 약간 좀 <laughs> 뭐라고 그래야 돼. 예, 십구 금인데 어, 약간 좀 이상한 성벽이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옆에 사람들 모르게 노출하는, 그러니까 노출을 안 하는데 하게 된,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일종의 비밀연애 같은 건데 약간 비밀연애보다 좀 더 노골적인 그런 형태인데 옆에 사람들한테 들킬랑 말랑하는 이제 그런 거를 되게 좋아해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금성하고 라스아라게가 만나는 여러 가지 그 여러, 어, 출생천궁도의 그, 그 주인공들을 살펴보면 다 약간 이런 게 있더라고요. <laughs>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예. 자, 다음 날에는 금성하고, 금성이 빨리 움직이기 때문에 지금 레사스 샤울라 얘네들은 뭐냐? 어, 전갈자리의 꼬리 독침에 해당하는 그런 별들입니다. 되게, 어, 되게 toxic하죠. 네, 따끔합니다. 그런 별들인데 어, 십일월 육일 밤부터 팔일 아침까지 작동을 해요. 이때는 금성이 레사스 샤울라랑 만나면 금성이 숨겨져 있던 야수성이나 폭력성, 이게 왜 그러냐면 금성이 순한 별인 것 같지만 실제로는 음, 밤의 행성의 대표이기 때문에 약간 충동적인 부분이 엄청 강하거든. 평소에는 투쟁이나 폭력적인 걸 되게 회피하다가 극단으로 몰리면 거의 화성 비슷하게 변합니다. 근데 이렇게 금성의 화성화를 유도할 수 있는 게 레사스나 샤울라 같은 독한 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되게 단순했던 혐오감, 아예 저거 마음에 안 들어, 싫어, 이게 갑자기 증오, 죽일 놈이다, 이런 식으로 변하는 기괴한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은 본인하고 직접적으로 만날 일도 없어, 관련성이 없습니다. 티비에서나 볼 수 있고 저 멀리 이상한 그 외국, 만나 갈, 갈 기회 없는 외국에 사는 사람들인데 이상하게 이렇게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사람들이 갑자기 서로 불구대천의 원수, 그러니까 부모님의 원수를 만난 것처럼 약간 이걸 뭐라 뻥튀기 되고 음, 누군가에 의해서 유도된 증오 같은 거죠. 약 일종의 증오 산업에 멋모르는 소비자들이 끌려가는 이제 그런 어떤 상황이 금성 레사스 샤울라 어떤 그런 조합의 특징인데, 하필이면 이때 뭐가 있어요? 십일월 칠일에 미국 대선이 딱 시작한 날이에요. 어, 그러니까 뭐 미국 시간으로 한국 시간 십일월 칠일에 딱 이 시작이 되는데 이상하게 이날 딱 들어온 게 금성 레사스 샤울라 회합이야. 아, 그래서 이번 미국 대선은 뭐 어느 쪽으로 되든 간에 트럼프가 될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결코 사람들의 정서적인 부분에 어, 좋은 영향이나 안정적인 그런 흔적을 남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서로서로 상처가 된 뭔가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수성이 음, 삼 일 후 십일월 십일에 안타레스 로열스타, 서방의 로열스타랑 만납니다. 전갈자리 알파성이죠. 십일월 십일부터 십일일 오전까지 유효합니다. 음, 이때는 실수하기 쉬운 게 보통 이제 돈은 대부분은 사람이 벌어요. 아무리, 아무리 요즘에 투자 어쩌고 해서 그렇다고 해도 어설프게 돈이 돈을 벌게 하려다가 원금까지 다 까먹고 인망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설프게 투자의 귀재도 아닌데 남들 하는 거 따라 하다가 다 날릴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게 어디에서 시작되냐면 되게 천상천하 유아독존, 나만 잘났고 주변 사람들이 다 우스워, 우스워 보이는 그런 오만함. 이게 그 칠종의 죄악이죠. 오만, 프라이드. 어쨌든 거기에서 비롯됩니다. 그래서 그런 오만한 속마음을 그런 오만한 마음 씀씀이를 갖고 행동을 하는데, 문제는 나만 그 내가 속으로 그렇다고 생각하지만 주변 사람들이 그걸 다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류에 그 해당되는 사람은 이때 크게 돈을 잃거나 망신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조심할 필요가 있죠. 자, 이틀 뒤에 수성이 전진하면서 토성이랑 상어궁 토성이랑 인마궁 수성이 사각을 맺습니다. 어, 십일월 구일 오후부터 십오일까지 유효합니다. 자, 회사 윗선에서 지시한 혁신안 같은 거를 두고 오래 근무한 실무진 사이에서 강력한 반발이 나올 수가 있는 일종의 예시예요. 그러니까 유학을 갔다 온 젊은 이사나 씨이오가 있어. 근데 얘가 뭔가 되게 구제도의 모순을 바꾸려는데 현장에 거기에 구제도에 익숙해져 버린 현장의 고인물 기술자들이 이건 말도 안 된다. 현장을 전혀 모르는 탁상, 탁상머리 행정이다. 탁상머리 경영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크게 대놓고 대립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좀 세대 간의 갈등이라던가, 그리고 자신이 서 있는 입지, 위치 간의 갈등, 이런 권력 다툼이나 기세 싸움 같은 게 강하게 벌어지면서 거기에 직접 관련되지도 않은 주변 사람들이 이런 어떤 텐션 때문에 한동안 불편해질 수가 있어요. 과히 그렇게 아름다운 구조는 아닙니다. 이건. 리셉션도 하나도 없어. 그리고 rejection이, rejection이 엄청 강하게 형성돼 있죠. 자, 그리고 삼 일 후에, 삼 일 후에, 어, 토성이, 자, 예, 알 표시가 있다가 쏙 사라지죠. 예, 토성이 역행하다가 순행으로 접어들면서 정지합니다. 십일월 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유효한 구조죠. 자, 이것도 그렇게 아름다운 구조가 아니에요. 토성이 역행하다가 순행으로 접어드니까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이냐, 이제 편하게 지내도 되냐 라고 생각하는 분들인데, 이번 토성 정지는 조금 좀 뭐라 그래야 돼, 지저분하고 구립니다. 예, 구린 구석이 있는 사람들이 겉으로만 내가 얼마나 멋지고 예쁘고 대단한지 보여주라고, 보여주려고 이제 수를 쓰는 그런 풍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사람들이 그게 구리다는 걸 잘 알아. 그렇기 때문에 되게 착잡해집니다. 그러니까 벌거벗은 임금님의 정반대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벌거벗은 임금님은 되게 내가 좋다고 생각하고 저쪽에서 헐벗고 사람들이 이제 부끄러워하잖아요. 이제 이건 그 반대야. 내가 구린 걸 아는 놈이 되게 착한, 착하고 깨끗한 척하고 있는 걸 그 주변 사람들이 다 알아요. 그래서 얼마나 이게 착잡하고 민망하고 부끄러워지는 그런 상황입니까?
그래서 그런 약간 더러운 꼴을 보고 있자니 뭐 못해 먹겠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힘없는 사람들이. 그죠? 자, Time Lord나 personal significator가 토성인 분들은 이때 건강이나 직업, 재물, 결혼, 거주지, 집 이렇게 인간 삶에서 보편적으로 중요한 사안 같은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이 전후 육 개월 사이에 가장 중요한 이벤트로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토성 정지 자체 의미하고 상관없이 개인적인 중대사를 겪을 수 있다는 얘기죠. 자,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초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